이 에이에프이랑
음, 음,
에이십이랑 여기 하나 공유하고 여기 같으니까 닮음이라서 여기 십이, 이십사면은 일 대 이라서 여기가 구가 되고 여기 평행하니까 동위각에서 얘도 닮음이라서
음, 음, 공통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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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은
음,
음, 삼 대 사니까 여기는 십육이 돼서 둘이 더하면 이십오.
음, 음,
여기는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육이고 잠깐만요.
음, 음,
여기가 육십 도니까
음, 음,
여기랑 여기랑 같고 여기랑 여기랑 같으니까
음, 음,
닮음이라서 이 대 삼이니까 여기 이 하고 전체 구니까 여기 칠이라서 칠.
음, 음, 음.